안녕하세요. 젬스톤 TV입니다. 서울 마포구 신촌그랑자이 아파트 실거래 가격이 21% 하락했습니다. 해당 주택형은 전용면적 84 타입으로 작년 11월에 20억 2천만 원에 거래됐으나 최근 거래된 사례는 16억 원으로 실거래 가격이 4억 2천만 원 내렸습니다. 단지는 서울 마포구 대흥동에 위치했으며 아파트 공급 면적 80에서 153, 1248세대로 구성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숭문중학교와 서강대학교, 지하철 2호선 이대역 등이 있습니다. 부동산 R114 수석연구원은 언론 인터뷰에서 시세는 결국 실거래를 따라갈 수밖에 없어 지금과 같은 하락기에는 급매물 위주 거래가 시세를 이끌게 된다며 금리 불확실성 해소 전까지는 매수세 위축이 지속돼 급매물이 시세를 끌어내리는 현상이 지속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최근 부동산 시장은 그동안 집값 상승을 주도한 신축 아파트 가격 하락이 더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조사한 주간 연령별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 자료에서 10월 둘째 주 전국 5년 이하 아파트의 매매가격 지수가 99.7포인트를 기록했으며 해당 지수가 100 아래로 내려간 건 작년 6월 이후 처음입니다. 수도권에서도 5년 이하 신축 아파트 지수가 작년 104.7에서 최근 99.7포인트로 하락폭이 가장 크게 나타났으며 같은 기간 10년 이하는 101.8, 15년 이하는 103.8 기록하는 등 구축일수록 하락폭이 작았습니다. 새 아파트의 가파른 가격 하락 상황은 전세 시장도 비슷합니다. 전국 5년차 이하 아파트 전세가격 지수가 최근 98.4포인트로 유일하게 100 이하로 하락했으며 같은 기간 5년 초과에서 10년 이하는 100.1, 15년 초과에서 20년 이하는 103.1포인트 기록했습니다. 부동산 R114 수석연구원은 언론 인터뷰에서 지난 2017년 초반 서울 신축 아파트는 가격 오름세가 상대적으로 컸기에 하락기에 가장 먼저 조정되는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KB국민은행 수석 전문위원은 불황기에는 주택에 대해서도 과소비보다는 실속 소비를 택하면서 신축 프리미엄이 급격히 줄어드는 것이 일반적이라며 고금리 국면에서 무리하게 대출을 받으면서 신축을 택할 메리트가 없어지다 보니 신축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